자, 이제는 양손 매트 앞쪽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지금 엉덩이를 살짝 들썩들썩해서 엉덩이 아래로 매트를 지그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 힘을 기억해 줍니다. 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 쪽에 체중을 최대한 가지고서 상체를 천천히 아래로 숙여서 내려가 볼게요. 골반과 허벅지 바깥쪽, 엉덩이의 바깥쪽을 조금 더 부드럽게 열어내고요. 그대로 오른손 오른쪽 대각선 방향 받아 왼손 따라가서 두 손 나란히 또는 왼손바닥 오른손등 위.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왼쪽 엉덩이를 바닥을 향해 꾹 눌러주세요. 왼쪽 골반 바깥쪽이 시원합니다. 이제 그대로 손을 완전히 반대쪽으로 보내볼게요. 왼손을 멀리 매트 대각선 방향 바깥쪽, 오른손 따라가서 나란히 두셔도 괜찮아요. 오른손바닥을 왼손등 위에 포개어 주셔도 좋고, 이제 내쉬는 숨 가슴을 바닥 쪽으로 낮춰주면서 오른쪽 골반을 더 바닥을 향해 깊게 밀어내 보세요. 천천히 다시 두 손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중앙 앞쪽에서 한 번 더 엉덩이에서부터 손끝 최대한 멀리 뻗어내서 상체 아래로 숙여줍니다. 이제 그대로 한 손 한 손 바닥 가볍게 짚어서 매트 앞쪽 바닥을 단단히 짚어주시고요. 손가락 활짝 펼쳐내고 손으로 바닥을 살짝 끌어당겨서 무릎 세우고 두 무릎을 뒤로 보내 골반 아래, 두 무릎 사이 골반의 안쪽 넓이. 이제 거기서 숨 내쉬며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멀리 밀어내보세요. 그리고 발끝으로 바닥 밀어서 골반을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필요하다면 뒤꿈치 들고 계셔도 좋아요. 천천히 뒤꿈치 낮추실 수 있는 분은 뒤꿈치 바닥 향해 꾹 내려놓고요. 이제 들이마시는 숨, 오른 다리를 위로 뒤로 멀리 차올려 보세요. 발바닥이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게 발끝이 바닥을 바라볼 수 있게. 이제 거기서 천천히 발과 골반을 같이 회전해서 오른 무릎을 뒤로 접어 오른 뒤꿈치가 왼 엉덩이와 가까워지게 합니다. 이때 상체가 너무 비틀어지지 않게 어깨는 최대한 나란히 둔 상태에서 골반만 조금 더 회전시켜 주세요. 무릎을 하늘을 향해 멀리 밀어내고요. 스콜피온 포즈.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둘. 내쉬는 숨 뒤꿈치 조금 더 엉덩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오른 허벅지 앞쪽도 열어주세요. 한 번만 더 숨 들이쉽니다. 오른손으로도 바닥 밀어내고 천천히 다음 들이마시는 숨에 골반 닫고 오른다리 위로 뒤로 내쉬면서 오른발 제자리 바닥 가지고 옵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다시 한 번 더 down dog. 다음 들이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이번에는 위로 뒤로 멀리 차 올려주시고요. 발끝 바닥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복부 안쪽으로 쏙 끌어당기고 이제 골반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왼무릎 뒤로 접어 골반 시원하게 열어냅니다. Scorpion pose. 왼쪽 뒤꿈치가 오른 옆구리 조금 더 멀리 뻗어져 나갈 수 있게 오른 엉덩이 방향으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왼무릎을 천장 쪽으로 뻗어냅니다. 체중이 앞쪽으로 실리지 않게 조금 더 엉덩이 위로 뒤로 밀어내 주시고요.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 뒤꿈치 멀리 엉덩이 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 왼무릎을 펴고 골반 닫고 내쉬면서 왼발도 제자리 바닥. 마시는 숨에 뒤꿈치를 들고 무릎을 살짝 접어주세요. 골반을 멀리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두 발을 앞쪽으로 성큼 당겨옵니다. 두 발의 안쪽은 11자 주먹 하나 반 정도 넓이 그대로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단단히 밀어내 주시고요. 먼저 발바닥에 체중을 느낀 후에 이제 마시는 숨에 손끝으로 바닥을 밀어서 등을 펴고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는 숨 상체 숙여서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타다아사나. 내쉬는 숨 가슴 활짝 열어 호흡 끝까지 비워내고 그대로 양손 골반을 짚어줍니다. 이제 발끝을 지그재그로 조금 열어서요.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팔자 모양이 될 수 있게 뒤꿈치 안쪽, 그리고 거기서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멀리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엉덩이를 아래쪽으로 가져가서 우리 쪼그려 앉기처럼 앉아보실 거예요. 발목의 유연성과 무릎의 유연성 그리고 골반의 유연성이 함께 필요한 자세예요. 내려오기 너무 힘드신 분들은 완전히 내려오지 않으셔도 좋아요. 손바닥 길이를 밀어서 팔꿈치의 안쪽에 힘, 그리고 팔꿈치로 무릎의 안쪽을 밀어내주세요. 발바닥 전체로 바닥 한 번 더 밀어내주시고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골반 조금 더 바깥쪽으로 무릎을 밀어냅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요. 그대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볼게요.
골반 중앙으로 가슴 열고 다시 한 호흡을 그대로 내쉬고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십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저항하며 내려가 보세요. 한 번에 툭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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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말라아사나 팔꿈치로 무릎의 안쪽을 다시 한 번 더 밀어내 주시고요. 가슴을 조금 더 내 손끝을 향해 뻗어내 줍니다. 이제 거기서 양손 풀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손바닥 바닥 단단히 밀어내고 엉덩이 가볍게 들어서 다시 두 발 뒤쪽으로 down dog 자세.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 사이를 바라보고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오른손의 안쪽으로 당겨오세요. 그대로 왼무릎 뒤를 번쩍 들어 올리고 이제 왼손 바닥을 짚고 마십니다. 오른손 하늘을 향해 열어낼 때 골반의 안쪽 조금 더 회전할 수 있게 왼쪽 복부가 오른쪽 허벅지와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한 호흡을 끝까지 들이쉬고 내쉬는 숨 오른손 제자리 바닥 내려놓고요. 그대로 오른발 뒤로 가져가서 다시 한 번 더 down dog 자세로 가볼게요. 다음 들이쉬는 숨에 손 사이 바라보고 그대로 반대쪽 왼발을 왼손 앞쪽까지 오른 허벅지 뒤를 뻗어내세요. 오른 허벅지 앞쪽도 열어줍니다. 이제 오른손바닥을 바닥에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왼손 끝 하늘 향해서 이때 오른쪽 복부 아래를 왼쪽 허벅지 안쪽을 향해 조금 더 밀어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왼손 제자리 바닥, 왼발 뒤로 멀리 보내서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마시는 숨에 어깨 손목 위로 가볍게 가지고 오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제자리 바닥에 내려놓습니다.